안녕하세요. 놀라이슈입니다. 여러분들이 불공정에 대한 차별과 곤란한 질문 등을 받으신다면 어떠신가요? 선수에 대한 차별과 중국 기자들이 문제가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윤성빈 선수에 대한 차별, 그리고 런쯔웨이의 인터뷰 발언과 발리예바의 인터뷰 질문 유도부터 독일의 금메달 수상 선수에게까지 무례한 인터뷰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루지 여자 싱글에서 독일의 나탈리 가이젠베르거 선수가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녀는 소치부터 평창까지 포함하면 올림픽 연속 3번의 금메달을 따내며 큰 성과를 거뒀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금메달보다 인터뷰에서 뱉은 말이 중국을 더욱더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루지라는 경기는 썰매를 타고 정해진 코스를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도달하는 경기인데요. 다들 아시는 스켈레톤과는 타는 방식이 조금은 다릅니다. 스켈레톤은 썰매를 엎드려 머리를 앞쪽에 향하게 하고 타는 경기로 위험성이 상당한 걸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의 아이언맨 윤성빈 선수의 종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루지는 썰매라는 점에서 스켈레톤과 같지만 엎드리지 않고 누운 채 발끝을 바라보며 일반 썰매타기와 비슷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나탈리 가이젠베르거는 독일 뮌헨 출신으로 독일의 대표팀 선수입니다. 밴쿠버 2010년 동계올림픽을 첫 출전으로 2014년 소치올림픽과 2018년도 대한민국의 평창올림픽까지 연속으로 금메달을 따낸 루지의 여왕으로 불릴 만큼 기대주였는데요. 이런 나탈리는 이번에 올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정말 큰 의미가 있었는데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낸다면 세 번째 연속 금메달을 목에 거는 것이었으며 아이를 출산한 후 아이의 어머니로서 출전하는 올림픽이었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있는 대회였습니다. 이런 나탈리 가이젠베르거의 입장에선 그만큼 더 노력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였던 것이었죠. 하지만 훈련을 위해 떠났던 나탈리는 국민 모두가 경악할 수밖에 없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런 분위기와 환경의 국가에서는 올림픽이 진행되는 건 믿을 수가 없으며 찬성할 수 없다. 또한 나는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하지 않겠다는 발언을 날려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베이징 올림픽을 꿈꾸던 나탈리가 이렇게 발언을 한 이유는 중국 베이징 원정 훈련 중 겪게 된 문제 때문으로 밝혀졌는데요. 그녀가 올림픽을 준비하며 원정 훈련을 가게 된 중국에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 대표팀이 경악한 이유는 수준 이하의 경기장 상태는 물론 좁은 방과 지내기 힘들 정도의 가혹한 환경까지 심각한 수준에 놀라버린 것입니다. 이 말고도 놀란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생각하며 같은 아시아 지역이라 생각했지만 한국의 평창과는 전혀 딴판으로 열약한 상태였기 때문이었는데요. 뭐 외국인 입장에선 중국과 한국이 같은 아시아권이니 같은 수준의 상황일 거라 생각했던 게 큰 오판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적응할 수 없는 경기장의 환경에 어떻게 여기서 중국 선수들은 연습을 하고 경기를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탈리의 강도 높은 발언에도 독일은 랭킹 1위 선수를 그냥 두지 않았는데요. 올림픽위원회 IOC가 중국의 공고까지 확인하며 그녀를 설득하고 말았습니다. 실제 IOC는 선수들의 강력한 요청에 따라 현장 개선 및 선수의 보호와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기로 약속하였으며 실제 그것을 이행하였습니다. 아마도 중국에서 벌어지는 통제가 올림픽에서도 적용될까 싶은 상황에 그런 것으로 보였는데요. 이런 사건 사고 끝에 2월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개최되었고 나탈리 선수도 독일 대표팀으로 루지 경기에 참가하였습니다. 그러나 나탈리의 예상대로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전혀 개선된 모습이 아닌 개판 그 자체였는데요. 경기장의 환경은 바뀌었을지 모르지만 중국인들에게만 관대하였으며 다른 나라에 대한 차별이나 통제 등에 대해선 전혀 변함이 없었습니다. 쇼트트랙의 편파 판정, 그리고 스키점프의 갑작스러운 규정으로 인한 집단 실격까지 참으로 다양한 문제가 쏟아졌는데요. 차별 문제는 루지와 비슷한 스켈레톤에서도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한국에서 분노를 한 사건은 한국의 아이언맨 스켈레톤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윤성빈 선수에 대한 차별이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알만한 윤성빈 선수의 아이언맨 헬멧은 윤성빈 선수가 10년 가까이 써오던 헬멧인데요. 여지껏 모든 경기 출전에 사용하던 헬멧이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서 또 저지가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화려한 무늬가 그려진 헬멧은 착용할 수 없다는 규정 때문이었습니다. IOC는 올림픽과 관계없는 상표나 로고, 디자인은 올림픽 경기에 노출되는 것을 금지한다며 윤성빈 선수의 아이언맨 헬멧은 이 부분에 저촉돼 쓸 수 없다 전했습니다. 문제는 경기 당일날 갑작스럽게 금지시켰다는 점과 윤성빈 선수는 약 8년간의 올림픽 외 국제 경기에서도 아이언맨 헬멧을 쓰고 출전하였는데 유독 베이징 올림픽에서 그것도 당일날 금지시킨 것을 두고 황당하다 전했는데요. 윤성빈은 쓰던 것을 못 쓴다고 하니 기분이 좋을 순 없다. 8년 만에 아이언맨 헬멧을 못 쓰니 어색했다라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아니, 베이징 올림픽은 뭐 없던 규정도 막 생겨. 뭐 규정이니 그럴 수 있다 생각도 합니다만 더욱 분노하게 된 것은 같은 날 중국의 대표 선수는 더욱 화려한 중국 전통 문양 캐릭터가 새겨진 헬멧을 쓰고도 아무런 제재 없이 경기를 마쳤다는 것인데요. 참으로 놀랍지 않을 수가 없죠. 분노가 이렇습니다. 갑작스러운 규정 변경으로 실격이 되질 않나, 제재를 받지 않나. 그러나 중국 선수들에게는 모두 허용되는, 참 뭐라고 해야 될지. 이런 상황에 나탈리도 역시 분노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녀가 당당히 금메달을 목에 거는 시상식에서 표출해버린 것입니다. 중국 기자의 올림픽의 세 번째 금메달에 대한 소감을 묻자 그녀는 중국에겐 말 못하겠다 라며 인터뷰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이 모습에 중국 기자들은 상당히 당황하며 뻘쭘해하는 모습으로 보였고, 그러나 그녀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으며 다음날 질려버리기라도 한 듯 바로 베이징을 떠났는데요. 그 후 독일로 돌아간 나탈리는 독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올림픽의 타 종목에 대한 편파 판정과 개최국의 자질을 의심케 하는 정황들을 포착했다 들었다. 나조차도 메달을 목에 거는 순간까지 언제 말이 바뀔지 몰라 마음을 놓을 수 없었다 말했습니다. 또한 나탈리는 걱정스럽다는 듯이 말하였는데요. 지금 베이징에 가 있는 각국의 선수들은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다. 음식과도 싸워야 하며 이는 2018년도에 한국 평창올림픽과도 너무 비교가 된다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런 나라에서 올림픽이 개최하게 되었는지 이해가 안 되며 올림픽 IOC에서도 돈이 아닌 선수들을 위한 환경과 선수들을 생각해야 한다며 IOC에 대한 맹비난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분명 나탈리만 생각하고 제기하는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떠들썩한 것을 보면 IOC에서도 그저 올림픽의 본질을 잊고 그저 돈에 급급하여 서두른 진행이 아닌지 의심케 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베이징 올림픽을 두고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에 많은 외신들은 불신을 갖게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현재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왜 평창올림픽과 베이징 올림픽을 자꾸 비교하게 되는지, 왜 비교할 수밖에 없는지 너무 당연하게 생각되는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